네, 일곱 시 사십 분 세상을연다 박찬숙입니다. 여러분께서 듣고 계십니다. 그 남북 고위급 접촉 결과 한국의 승리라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신문은 이번 남북 협상에서 북한이 양보했다면서 이는 대북 확성기가 미치는 파장에 북한 정권 입장에서 얼마나 큰지를 반영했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신문은 워싱턴 포스트는 북한의 지뢰 도발에 대해 남쪽이 원하는 사죄를 확실히 얻지는 못했지만 김정은 정권이 더 이상 도발하지 않고 이산 가족 상봉 추진을 재개하겠다 약속했다는 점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또 남북 양측이 분단된 한반도에서 대결 상황을 해소하기 위한 합의에 도달했다면서 의미를 크게 부여했습니다. 즉 북측이 얼마나 확성기 방송, 심리전 방송에 취약한가, 이걸 워싱턴 포스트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래서 지금 이런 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북한방송 김성민 대표입니다. 아, 김성민 대표는 평안북도 희천 출신이고 어, 우리나라에 와서 북한 인민해방전선 대표, 그리고 자유북한방송 대표, 또 이천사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는 탈북자 동지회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중앙대학교 예술대학원 문예창작과를 졸업해서 석사학위를 받은, 북한에서는 김형직 사범대학의 학사입니다. 이 대학이 북한에서는 굉장히 좋은 대학입니다. 책도 냈습니다. 고향의 노래는 늘 슬픈가. 네, 김성민 대표를 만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유북한방송 대표 이렇게 제가 소개를 했습니다.
김성민입니다.
예. 북한에서 몇 살까지 사시다가 남쪽으로 오신 거죠?
서른일곱 살까지 살다가 한국에 왔습니다.
네, 지금 그럼 몇 년 되셨어요, 오신 지?
십여 년이 됐고요.
네.
어, 북한, 북한에서 열일곱 살에 군대 나가서 쭉 군에 있다가, 어, 한국에 왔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군 생활이 거기는 뭐 십 년 보통인가 봐요.
예, 전 사병생활 십 년을 하고, 장교생활 오 년을 하고, 군 지탁생으로 삼 년을 있었기 때문에 그냥 뭐 군내에 쭉 있다가 온 셈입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아주 죄송하지만 어떤 동기로 그 탈북을 결심하셨어요?
어, 북한군 군인들은 제 개인적인 체험이긴 합니다만 거의 다 같을 겁니다.
네. 네.
북한에 군복 입은 사람 치고 남조선 삐라 못 본 사람이 거의 없, 없고요.
아하, 네.
어, 대북 확성기 방송 같은 경우에 전년에 한 번 나가도 듣게 되는데 기본 그 전년 쪽에 나가 있는, 전년 쪽 군복을 십 년 하는 친구들은 일 군단, 이 군단, 사 군단, 오 군단 이렇게 해서 약 사오십만 명의 군인들이 있는데, 어, 저도 그 가운데 한 사람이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잠재적으로 남조선 사회가 늘 그리웠습니다.
네.
그러다가 저한테 이제 사건이 벌어지는데 간단히 줄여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에 있는 삼촌을 찾겠다고, 어, 그 당시에 주간조선이던 우종창 기자님과 이제 연계를 하게 되고요.
네. 네. 아하.
그게 이제 간첩 사건처럼 몰려서 제가 그냥 들고 뛰어서 여기 한국에 왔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아, 그래도 정말 무사히 탈출하셔서 이렇게 오셨으니 얼마나 다행이세요.
예.
근데 지금 제 말씀이 한 사십만, 뭐 오십만 정도의 북한 군인들이 어떤 면에서 심리전 방송, 대북 확성기 방송이나 이런 것에 노출돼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면 그 라디오나 이런 것 또는 아까 삐라는 안 본 사람이 없다 그러는데 그런 걸 처음 봤을 때 그 느낌은 어떤 겁니까?
예. 어, 일단 삐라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주워서 보지 못하게 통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 고참일 때는 원래 벌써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빨간 전사 열일곱 살 때 처음으로 봤는데 너무 보고 싶었지만 주위에서 감시하는 것 같아서 지켜보는 것 같아서 그냥 예, 지휘관들이 하라는 대로 쇠꼬챙이에다 끼워서 지휘관이 이제 불을 피워놓고 거기다 불을 태, 태웁니다.
네. 겁나서. 네. 아하.
그러던 와중에 제가 이제 상중병 때, 그러니까 일 년 차가 좀 지날 때 그 여자 사진이 있어서 날쌔게 주머니에 집어넣고 후에 이제 화장실에 가서 봤던 기억이 나는데, 귀순한 탈북자가 대한민국 이제 아리따운 여자가 찍은 사진과 그 뒤에는 달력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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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네.
근데 북한은 달력이 너무 귀해가지고, 어, 그 달력을 원래 품어놓고 한 삼 개월 동안 보관했다가 그래도 서, 그 걸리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버렸던 기억이 나고요.
네. 네. 네.
한 사 년 차 돼서부터는 뭐 저도 뭐 그냥 남들처럼 슬금슬금 보기도 했는데, 어, 김일성, 김정일 비판하는 내용이 주류였는데 처음에 그걸 볼 때는 좀, 어, 속이 떨렸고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역시 북한이 선전하는 것대로 남조선에서는 심리전으로 이렇게 심리전의 일환으로 이렇게 우리 수령님을 협박하는, 겁박하는구나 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그 삐라 중에 어, 탈북자들이 여기서 실제 생활하는 모습도 있었고요.
네. <laughs> 네. 네.
김정일이 고향이 백두산이 아니고 러시아의 하바롭스크다, 이런 자세한 증언과 사진이 있어서 이 삐라가 전부 거짓말하는 건 아니지 않냐, 그런 생각을 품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어허. 아하. 네. 지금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셔서 우리 청취자들께서 정말 고맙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런 것이 처음에는 어, 남조선의 심리전이야. 우리가 흔들려서는 안 돼. 수령님 옹위해야지.
예.
이렇게 하다가 그래도 이게 다 거짓말일까? 이런 의구심. 이래서 이제 마음이 흔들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어, 또 하나는 이제 북한 안에서 몰래 방송을 들은 분들을 저는 만나봤는데요.
예. 예.
라디오 같은 거를 혼자서 또는 몰래 들을 수가 있나요?
예, 확성기 방송 같은 경우에는 군인들과 국경연선에 사는 제한된 주민들이 듣게 되지만, 어, 단파 라디오 같은 경우에는 라디오만 있으면 북한 주민들이 듣습니다.
네. 네.
라디오가 귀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한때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국군 심리전단을 통해서 약 이백만 대의 라디오를 뿌렸다는 통계를 제가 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장교가 돼서 장마당에서 사기도 하고 후에 돈이 아깝다 싶을 정도로 하늘에서 떨어지는 라디오를 여섯 개나 주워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아하. 네, 네.
어, 그런 라디오를 통해서 북한 주민들이 듣는데 삐다가 그렇게 그 콱 찌르는 역할을 한다면 비수처럼 가슴을 철렁이게 한다면 라디오는 교과서적으로 뭐 북한 노동당 간부들에게 강인덕 선생님 그리고 김명범 교수의 역사의 진실 지금도 생생히 기억납니다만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잘못됐고 당 간부들이 그 역사는 어떤 게 날조가 됐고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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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그게 그냥 선전이라고 서면 아무리 들으려고 해도 구체적인 사실과 연계되면서 혹은 북한 주장이 변하는 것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를 들면 김정일 생일 같은 게 이런 것들과 결부되면서 아 이게 맞다.
네, 네. 아하.
그리고 노동당 간부들의 비리 같은 건 우리가 늘 경험하는 거니까 그 속에서 살 때는 모르지만 외부에서 한마디 툭 튀어만 줘도 이게 맞네 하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네. 네. 아, 네. 아하.
그래서 참 그래서 소중한 역할을 하던 건데 일단 그게 한국에 와서 어, 저는 그 분들 찾아다니면서 고맙다고 인사도 했었고요.
네. 네네.
그 대북 확성기 방송을 통해서 내가 왜 탈북했는지도 이야기를 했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중단되길래 야, 우리 탈북자들이 이 소중한 거 맥이라도 이어가야 되지 않겠냐.
네. 네네.
하루에 일 분을 하든 십 분을 하든 북한 주민들에게 이건 배신행위다. 그래서 지금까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바로 그래서 자유북한방송을 이제 만드신 얘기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 자유북한방송은 지금 그 얼마나 됐고 그 안에 어떤 내용들로 채워지고 있는지 좀 소개해 주십시오.
예. 예, 이천사 년 그 사월에 시작했으니까 약 일 년간의 인터넷 시험, 방송 시험 기간을 거쳐서 진행됐습니다만, 어, 저 혼자의 생각이 아니라 탈북자들의 중지가 모아졌던 겁니다.
네, 네. 네.
대한민국 노무현 정권에서 이 방송, 대, 대북방송, 확성기 방송 중단한다라고 이제 북한과 합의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어, 저희들 대한민국에서 고마움을 느끼고 살고 있지만, 이 방송 중단만큼은 아무리 정부의 뜻이 의, 그, 그렇다고 해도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럿이 이제 힘을 모으고 지혜를 모으고 자금을 모아서 이천사 년 사월에 시작했고요.
아. 네. 네. 네.
현재 십일 년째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하루에 어떻게, 네, 내용 말씀해 주세요.
내용은, 예, 내용은, 어, 뭐 저희들이 듣던 방송 그대로 재현한다고 일단 생각을 해왔고요.
네.
그래서 강인덕 전 통일부 장관님의 노동당 간부들에게 그대로 재현시켰고요.
네. 네.
김명범 교수 역사의 진실 그대로 재현시켰고요.
아하.
그리고 조갑제 이동복 선생님들이 이제 그냥 저희들을 도와주신다고 하는 통일교실, 뭐, 그 이런 여러 여타의 과목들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어, 탈북자들의 대담, 탈북자들의 이야기가 북한 주민들에게 진실감을 호소하는 데서 중요하다고 봤기 때문에 탈북자들의 대담, 저들이 왜 탈북했고 어떻게 생활하고 있고 이런 것들은 시작에서부터 지금까지 십 년 동안 하루도 빼지 않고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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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어, 그 인민군 이십사 시 등을 통해서 북한군 군인들, 제대군인 출신 탈북자들이 많기 때문에 군인들에게 당신들은 무엇을 위하여 십 년을 바치는 사람들인가를 깨우쳐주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남조선 대학가 이야기를 비롯해서 뭐 남조선 가요라든가 뭐 통일 뉴스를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지금 이제 김성민 대표의 말씀 들으면서 북한이 왜 확성기 방송에 떨고 그것을 중단해달라 그러면서 좀처럼 하지 않았던 그들 만행에 대해서 사과를 했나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그 남북 그 합의문 도출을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저희들은 많이 아쉽게 생각을 하죠.
네.
그 대북 확성기 방송의 중요성, 북한의 사회 김정은 세습독재 정권의 그 정말 종말에 다가갈 수 있는 그 중요성과 의미는 충분히 이번에 그 드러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 박근혜 정부에서 어, 그 이, 이 중요한 것을 전, 전술적인 혹은 전략적인 도구로 사용했다, 이런 면에서 좀 안타깝고요.
네네. 네. 네.
이왕 그렇게 협상을 할 것이면 어, 사실 핵 문제와 같은, 그리고 북한의 인권 문제와 같은 크고 방대한 것과 사실 교환을 해야지, 어, 그렇게 그 부분적인 것과 교환을 했다는 면에서 아쉬움이 남고요.
네네. 네. 네. 네네.
아, 정말 아쉽게 제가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다면 차라리 방송 가지고 장난치지 않았으면 좋았다라는 생각까지 가져봅니다.
네. 네. 북한이 이제 어쨌든 뭐 첫술에 배부르겠습니까마는 뭐, 어, 좀처럼 사과라든지 뭐 이런 걸 잘 안 했는데 유감 표명을 한 것은 그만큼 확성기 방송에 대해 그들의 피해랄까 흔들림이 컸다는 것을 이제, 어, 방증하는 건데, 어, 일단 이산가족 상봉 이제 진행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예. 예. 예.
그 적십자 실무 접촉을 이제 구월 초에 하기로 했다고 다, 오, 다섯 개 항에 말했는데, 아, 육 항은 남과 북은 다양한 분야에서 민간 교류를 활성화하기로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어떤 그 교류가, 어, 일어났으면 북한의 지금 장마당이 곳곳에 있지 않습니까?
예.
북한의 체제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예, 이번에 그 좀 더 제가 앞에 말, 말을 이어간다면, 어, 대한민국이 제가 와서 한국에서 십여 년 동안 봐왔던 중에 가장 똘똘 뭉쳐서 정말 북한의 그 잔깨에 맞섰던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어, 응분의 성과를 거두었는데, 어, 좀 더 큰 성과를 거두었으면 아쉬움이 남는 거고요.
네. 네.
어, 지금 이, 북한이 그렇게 지금 꼬리를 내렸으니까 이때 사실 더 바싹 그, 어, 예, 저여서 <laughs> 여러 가지 성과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여서. <laughs>
그 성과 중에서 저희들이 바라는 거는 역시 방송, 소위 그 문화의 힘입니다.
네. 네. 네네.
어, 동독, 서, 동서독 통일의, 통일의 경험이 보여준 것처럼 사실 동독 주민들이 서독에서 나오는 방송과 티비에서는 자유로웠다고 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이런 것을 우리가 심리전, 그 대북 확성기 방송이라는 혹은 대북 라디오라는 이런 여러 가지 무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안 하는 대신 북한 주민들에게 남한의 자유로움과 인간의 권리와 삶에 대해서 꾸준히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큰 일이라고 봅니다.
네. 네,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산가족 결의도 중요하지만 역시 북한 주민들에게 두 가지가 절실히 필요하죠.
네.
하나는 진짜 실제로 먹는 문제와 다음은 정신적 양식을 해결하는 문제입니다.
네, 네. 네, 네.
이 문제들을 잘 결부시켜서 북한을 향해서 지원을 한다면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유북한 방송은 끊임없이 자유 대한민국의 소리를 북한으로 방송할 겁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탈북한 지 십여 년 김성민 자유북한 방송 대표와 말씀 나눴습니다. 일곱 시 오십삼 분 이십 초입니다.